오늘은 백록담을 두 번 가는 백록담 이 회전을 할 예정입니다. 등산 시작은 관음사에서 하고 백록담 갔다가 성판악 내려가고 다시 성판악에서 백록담 갔다가 관음사로 하산하는 이 회전을 할 예정입니다. 잘 다녀오겠습니다. 큐알을 보여드리고 관음사 입구로 들어가면 됩니다. 안녕하세요. 이걸 어떻게 해야 되죠?
잘 보관하든지 손목에 차든지.
와, 엄청 어둡다. 엄청 어두워요. 안녕하세요.
이번에 영상을 보면서 많이 느낀 건데 영상 속에서 제일 많이 하는 말이 뭘까를 고민을 해봤어요.
뭘까? 힘들어?
배고파.
아! <laughs> 그것도 진짜 많이 해. 아, 계단이다. 어, 하나도 안 보이네. 여기 화면에는 아직 안 보여요. 지금 다섯 시 이십오 분인데 화면으로는 약간 어두워 보이는데 돌이 어디 있는지 보이는 정도의 밝기입니다. 우와, 오늘 플라스크를 안 가져와서 물병이 그나마 차에 있어서 물병에 물을 채웠는데 확실히 이게 두께감이 있어서 불편함이 있는 것 같아요. 플라스크를 잘 챙기자. 오빠들이 소주 같다 그랬는데 물입니다. 이제는 뜰 수 없이 가파른 길입니다. 한 시간 사 점 오 킬로미터 걷고 있고요. 오늘은 한 시간마다 파워젤 먹으려고 한 여섯 개 정도 가져왔습니다. 약간 출출해져요. 오늘 식사 대용으로 가지고 온 건 영양갱 하나 가져왔거든요. 응? 어느새 날이 밝아져서 편하게 그리고 숨차게 가고 있습니다. 물은 일 킬로미터마다 마시려고 계속 신경 써서 마시고 있고, 앞에 에너지 젤이랑 카메라랑 핸드폰, 물 이렇게 있으니까 꽤 무거운데 그래도 여기 관음사 올라가는 코스가 뛰기에는 가팔라서 걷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지 무게감이 엄청 느껴지진 않아요.
적송이 진짜 예쁘죠? 여기 겨울에 오면 지금 여섯 시 사십 분인데 이쯤 해가 뜨거든요? 그러면 여기 뒤로 붉은 빛이 쫙 들어오는데 진짜 예쁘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구간이에요. 이제 삼각봉 대피소까지는 삼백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어? 삼백 미터 남았습니다. 아, 좋다. 아, 화이팅! 아, 다 왔습니다.
보통이 아니요.
아, 가자, 가자.
하나도 안 힘들어요?
<laughs> 숨도 안 차는 이들. 이 띠를 둘러줬는데 이거 어디다 쓰는지 잘 모르겠어요. 아, 으쌰. 오늘 날씨가 맑아서 삼각봉이 엄청 잘 보일 것 같거든요. 와, 벌써 기대된다. 저기 나무 틈 사이로 보이기 시작했어요. 와, 어, 뛴다, 뛴다. <laughs> 어필이 끝나면 거의 다 온 겁니다. 아, 너무 기대되는데? 이제 삼각봉 대피소가 우와 보입니다. 와, 멋지다. 날씨가 너무 좋아서 삼각봉에 있는 나무 한 그루 한 그루가 다 보여요. 와, 아, 여기 옆에 배경도 멋지다. 아, 좋다.
괜찮아요?
네, 햄스트링이 계속 안 좋은 것 같긴 한데.
어, 그럼 오늘 할 수 있는 거예요?
해야죠! 아자!
아이, 아프면 무리하지 마.
<laughs> 엄청 예쁘다. 한 시간 삼십이 분 걸렸네요.
잘 보이네요.
와, 삼각봉 대피소를 지나서 갑니다. 한 사십 분 더 올라가면 도착하겠죠? 확실히 운동 부족인 건지 허벅지 안쪽이 좀만 잘못하면 쥐가 날 것 같아요. 여기가 진짜 메인 포토존입니다. 아, 멋져. 단체 사진 여기서 찍어줄게요. 넷이. 여기 여기. 말도 안 된다. 광활해. 와, 너무 예쁘죠? 여기가 바로 관음사입니다. 아, 오늘 날씨가 맑아가지고 저기 산속에 있는 노루까지도 보이는 것 같아요.
어, 카테고리 중에 이 러닝.
여기 뒤에 계단. 맨날 눈이 덮여있을 때만 와서 이런 계단 지옥인지 몰랐는데 계단이 엄청나네요. 아, 원래 투백록을 하려고 했는데 지금 원백록만 하게 <laughs> 될 것 같다는 생각이. 아니야, 정신 차려. 이건 훈련이다. 아, 수영 오빠가 대회 뛰는 마음으로 갔다 와야 된다고 했거든요. 빠르기를 말한 줄 알았는데 이런 마음가짐인 것 같습니다. 정상만 찍고 내려오고 싶은 생각이 너무 많이 들 것 같아요. 아, 뒤에 너무 예쁘다. 아, 저기가 정상이래요. 배가 고파서 정상 가면 영양갱을 먹겠습니다. 나무가 머리까지 높인 거 보니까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. 거의 천국의 계단 느낌으로 끊임없이 계단이 있어요. 다리가 대박이다. 와, 와, 진짜 멋있다. 너무 좋지 않나요? 아, 이제 거의 다 왔나 봐요. 이제 끝난 줄 알았지만 계단이 나왔습니다. 좋아, 좋아. 화이팅!
화이팅 화이팅 화이팅!
화이팅!
가자.
가자, 가자.
하나도 안 힘들어.
와, 진짜 더 갈 수 있겠어.
내일 또 와야지.
<laughs> 와, 정상이 진짜 파랗습니다. 와, 대박. 오늘 진짜 예쁜 것 같아요. 날씨 좋고 바람이 약간 불긴 하는데 와, 좋다, 좋다. 오, 물이 있다. 와, 예쁘다. 아, 정상에 두 시간 이십삼 분 도착했습니다.
예, 물 생각보다 많은데. 아,
와, 강하래 멋지다.
물 많다.
진짜 엄청 오랜만에 보는 백록이에요. 최근 백록담 왔을 때는 곰탕이어서 못 봤는데 일 년 만에 본 것 같은데요? 와, 좋은데?
네.
개소리? 헉!
노루, 노루.
저건 노루예요, 노루, 노루.
어디, 어디? 진짜로? 어? 들린다. 어디?
저기 뛰고 있어. 저기 뛰어가는 거 넘어가.
넘어갔어?
아니 아직.
저기 서 있어?
움직 움직인다. 움직여.
어, 보인다, 보인다, 보인다.
움직이 움직이
어, 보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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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인다.
어, 가, 어, 대,
움직이지 움직이지 움직이지.
간다, 간다.
아니, 저기 밑에.
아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열두 시 방향? 아니, 두 시 방향.
안 보이는데 간다, 간다 이러시는 거 아니죠?
하긴 이 광활한 곳에 노루 한 마리가 없겠어? 응, 영양갱이 다 땀으로 젖었네. 아, 오늘 아니면 못해. 힘들어도 그냥 할게요. 어, 이제 더워져서 못해. 어떡해, 나 이따 진짜 배고프겠다. 이거 택도 없어, 지금. 어, 핫도. 안녕. 다시 돌아올게.
좀 이따 봐요.
안녕. 정상에 십팔 분 정도 있었고 내려갑니다.
그만, 그냥.
근데 생각해보니까 여기 한라산이 그냥 걸어서 와도 발목이 엄청 아프다고 하시거든요. 근데 이렇게 뛸 수 있는 거 보면 발목이 많이 튼튼해지긴 했나 봐요. 관음사로 올라와서 백록담 갔다가 다시 성판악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. 오늘은 기록, 뭐 시간보다는 이제 투백록은 처음이니까 이걸 제가 할 수 있을까? 해낼 수 있을까? 좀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는데 해낼 수 있다! 이런 도전을 의미 있게 생각하면서 자신감도 길러내면서 의미 있는 시간으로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. 지금 세 시간 이십오 분 사로오름 지나갑니다. 이제부터는 뛰기 되게 좋은 길일 거예요. 점점 등산객분들이 많아지는데 옆에서 화이팅 화이팅 외쳐주시기도 하고 멋지다고 해주시니까 더 힘내서 조심해서 안 부딪히게 너무 빠르지 않은 속도로 가고 있어요. 이제 햇볕이 조금씩 들면서 등산으로 올라올 때는 엄청 더울 것 같아요.
또 예쁜 구간에 들어왔습니다. 푸릇푸릇하고 예뻐요. 진짜 진짜. 화이팅! 이제 한 삼 점 오 킬로미터만 가면 성판악 내려갈 것 같습니다. 성판악 거의 다 왔고 피니시까지 하면, 아, 저기 보인다. 백 미터 정도 남았습니다. 끝! 아, 고생했습니다.
아이고야. 고생했습니다.
<laughs>
아이고, 역시 제주기는 빠르다.
성판악 휴게소에서 오백 원 가지고 왔거든요. 여기 삼다수가 오백 원이에요. 귀여운데? 엄청 시원하겠다. 와, 엄청 시원해. 바로 마셔줘야죠. 이렇게 구겨야 안에서 안 흔들려요. 입구에 말씀드려서 제가 화장실만 들어갔다 나오겠다고 하니까 괜찮다고 하셔서 이제 바로 성판악에서 올라가겠습니다. 진짜 안 갈 거예요?
우리 다리가 안 되겠어.
안 되겠어요?
가다가 중도 포기할 것 같아. 더 올라가면은.
근데 진짜 궁금해서 그런데 진짜 데미지가 없어요?
업힐 올라갈 때는 약간 햄스트링 약간 불편했는데 내려올 땐 괜찮았어요.
오늘 어떻게 내려오는데 데미지가 안 생기지?
감사합니다.
나 근데 오늘 진짜 나.
여러분, 제가 진짜 백록담 올라가려고 했거든요. 그래서 물도 사고 짐도 이렇게 다 정리했는데 이것 보세요. 시계가, 시계가 갑자기 종료가 됐어요. 그랬더니 마음이 뚝 사기가 떨어져가지고 그냥 오빠들이랑 택시 타고 가려고요.
선생님 가시죠.
관음사 탐방로 주차장이요. 아, 감사합니다.
근데 이 투백록이 대단한 거군요.
아, 그쵸.
아, 대단하죠.
그,
왜냐면 우리는 이제 하면은 여덟 시간 반 걸리는 거였어.
그,
투백록으로 하려면 성판악으로 해야 될 것 같아.
어, 관음산 힘들어요.
관음산 너무 별론 것 같아.
아, 근데 우리 너무 널널하게.
이게 제일 재밌는 거예요. <laughs>
오빠들이 저 촬영하라고 잔소리했어요. 여기 잔소리꾼들.
세상은 계획도 되지 않습니다.
이제 밥 먹으러 갈 거예요.
계획도 되지 않습니다.
투백록 이제 여름이라 언제 할지 모르겠는데. 와!
종료했습니다.
왜 이렇게 연하지 이랬었는데.
어머, 창문을 열고 갔는데 여기에 지갑이 있었지만 지갑 잘 살아있죠?
여러분, 이렇게나 등산하신 분들이 건강하신 분들입니다.
맞아, 마음도 건강, 몸도 건강.
진짜 마음도 건강, 몸도 건강.
와, 짱이다.
대박.
어머나.